안녕하세요. 영화 소개하는 채널의 영소년 푸돌이티비입니다. 제 푸돌이가 삼 일 전에 인스타를 뒤져보다가 엔터벨룸이라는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라이언스게이트 측에서 새로 발표한 영화라고 합니다. 그 영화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자 하는데 이 영화 감독이 다름 아닌 어스와 겟아웃의 우리의 버니가 아니라 조던필 감독과 같이 일했던 프로듀서가 맡는다고 밝혔습니다. 이 영화 속보 더욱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이 영화 예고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이가 꽃을 들며 행복하게 집에 다가가는데 이 집에서 나오는 사람은 뭔가 여왕처럼 부채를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부잣집에 사는 것 같네요. 시대 배경으로 봐선 옛날인 것 같습니다.
nine one one.
구일일이라는 말과 함께 수많은 군인들이 숲을 뛰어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 시대 배경상 아마도 남북전쟁이 있었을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엔터벨룸이라는 단어 자체도 남북전쟁을 뜻하기 때문에 아마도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색 옷에 흑인 여자가 군인들에게 잡혀 초록색 옷의 여자가 몸부림치면서 어, 내어달라고 소리치는 것이 보입니다.
What is your emergency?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자 구일일은 무슨 일이신가요? 라는 말을 꺼내고 아까 내어달라고 소리쳤던 초록색 옷을 입은 흑인 여성이 군대에게 쫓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Hello?
농사를 짓고 있는 흑인들.
Hello?
구일일은 저기요라는 말을 하기 시작하고 군인들은 농사짓는 흑인들을 감시하는 듯하게 보입니다. 총까지 들고 있는 걸 보니 심각한 남북전쟁인 것 같군요.
Hello?
아까부터 계속 나는 소리에 고개를 들어보는 흑인들. 근데 하늘에는 희한하게 비행기 하나가 떠다니고 있습니다. 시대는 천구백 년대인데 비행기가 있다니 뭔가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다음 장면 넘어가자. 이제는 아주 그냥 순간이동까지 해버리는 희한한 비행기. 이걸 보고 제가 해석할 수 있는 최우선은 이거는 타임슬립 영화다입니다. 비행기가 과거로 왔다가 다시 현재로 돌아가고 다시 과거로 오고 이렇게 반복되는 그런 장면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자 술잔을 들며 건배를 하고 있는 흑인 두 명과 백인 한 명의 친구들. 그리고 뒤에는 뭔가 홀린 듯이 백인 여자를 쳐다보고 있는 한 홀린 남자가 어, 보이네요. 아마도 짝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옷차림과 물건 등등 전부 다 세련되고 스마트해진 걸 보면 아마도 시대 배경은 현대사회인 것 같습니다.
다음 장면을 넘어가자 뜬금없이 아까 전에 흑인 여성을 쫓고 있던 군인들이 타고 있던 마차가 현실 세계로 오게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뭔 샤잠같이 생긴 허수아비가 바-, 가슴팍에 불이 붙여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거는 이번 봄에 확인해봐야겠군요.
Are you there?
Are you there? 지금 거기 있냐? 아니면 지금 전화를 받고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런 말을 내뿜는 구일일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옆에 막 번호가 적어져 있는데 이 사구공구랑 사구공육 그리고 사구공사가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아무 의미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주 그냥 샤이닝 빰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군요. 한번 샤이닝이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똑같네요.
Is anyone with you?
누구랑 같이 계십니까? 라는 말을 하는 구일일. 그리고 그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있던 그 흑인 여자가 인사하듯 뽀뽀를 하는, 자기 딸에게 뽀뽀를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기 집 안에 있는 가구들을 봤을 때 이거는, 어, 거의 천구백십 년대라고 봐서는 안 되고 지금 현재라고 보면 되겠군요. 아까 예고편 초반부에 나왔던 흑인들이 농사하고 있던 그 곳에 이제는 한 명의 흑인 여성만 그리고 허수아비만 남아있군요. 이걸 보고 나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혼자서 농사하는 모습이 노동력 착취인 것 같고 천둥 소리가 나는 걸로 보아서 타임슬립이 여기서 발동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Can you get to a safe area?
립스틱을 처음 바르는 듯한 여성이 보이는데 이 여성은 아마도 과거에서 현재로 넘어온 그런 여성인 것 같습니다. 립스틱을 다 바른 여성이 이제 어딘가에 앉아가지고 거울을 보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아마도 거울도 처음 보는 것 같아서 과거에 온 사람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나왔던 그 흑인 여성이, 어, 이번에 또 나왔는데 뒤에 어떤 누군가가 의문모를 손으로, 어, 입을 틀이 맞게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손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궁금하군요. 맙소사, 이제는 엑소시스트까지 따라하는 건가요? 엑소시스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네요. 첫 장면처럼 비행기 소리를 듣고 일어난 흑인들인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어, 비행기 형태가 있는 걸로 보아 아마도 제 추측이 맞는 거일 것 같습니다. 한 백인이 아까 그 호텔 바닥을 걷고 있는 걸로 보아 아마도 아까 그 흑인 여 이 호텔에서 사는 그 흑인을 위협하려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저 백인 여성은 아까 립스틱 바르던 그 사람인 것 같고요. 이 남자는 괴로워하는 이유가 아마도 그 타임슬립의 부작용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놀라 일어난 걸 보니 아마도 과거를 본 것 같네요. 드디어 아까 전에 막 그 흑인 여자의 입에 막 입을 틀어막은 그 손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저 남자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 남자의 정체는 이번 봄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이것은 무슨 장면일까요? 해석을 해봐도 뭔 장면인지 모르겠습니다.
Hello?
이 여자애가 지속적으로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걸 보면 아마도 이 여자애가 호텔과 무슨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궁금하군요. 이번 봄에 진짜 확인해봐야겠군요.